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오리엔트 정공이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주가에 대한 상한가를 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터졌던 역대급 거래량만큼 터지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인 만큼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다만 여러분들이 현재 이 오리엔트정공 지금 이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1심에서 유죄를 받았지만 2심에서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대선 출마가 충분히 가능해지고, 즉 악재가 해소되었기 때문에 정치 테마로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치 테마, 여러분들도 아시듯 재료에 대한 소멸이 되거나 수급이 죽게 되었을 때 주가가 급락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오리엔트 정공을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 들어와 있는 수급에 대한 이탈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이 바로 직전 만원대에서부터 현재 이 개인들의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 있습니다. 내일자 이 만원대를 뚫어주면서 물량들에 대한 소화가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긴다면 현재 이 오리엔트정공 3월 18일까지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가는 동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3월 19일 장대 음봉을 만들었을 때 이 고점에서 외국인들에 대한 대량의 매도세가 나왔죠. 이렇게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현재 이 고점 3월 19일 기준 굉장히 많이 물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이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이 만원이라는 심리적인 지지라인 위에 확실하게 안착해 주는지와 함께 바로 직전에 물려있었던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잘 소화되는지를 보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굉장히 중요하게 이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리엔트 정공을 바라보실 때는 현재 이 정치 테마라는 부분, 즉 기업에 대한 성장이 아닌 단순히 기대감을 통해서 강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이 수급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앞으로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추가적인 대선에 대한 출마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그리고 이번에 이 탄핵에 대한 부분이 실제로 되게 되었을 때 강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재료는 있지만 아직까지 탄핵에 대한 부분이 확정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리엔트 정공은 단순히 목표가를 정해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대응으로 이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료에 대한 부분들과 수급들을 매일같이 챙겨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재 이 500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오리엔트정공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함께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현재 이 오리엔트정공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듯 현재 이 시장 자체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단순히 기업에 대한 성장, 가치 투자적인 부분 역시 중요하지만 강한 수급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재료와 테마가 확실하게 이루어지는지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재료와 테마에 대한 부분들을 매일같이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와 스윙 종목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오리엔트정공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3월 26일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오리엔트정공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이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점심때인 12시 14분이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오리엔트정공 매수를 이야기 드렸던 12시 13분 이후 충분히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가였던 730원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가 7,000원이었죠. 이 7,000원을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강한 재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무조건 100% 수익을 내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이 지금 시장 분위기에 발맞춰서 테마와 재료가 확실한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충분히 승률을 올릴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짧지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현재 이 주도 섹터에 재료가 확인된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이 시장 상황에 대한 수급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두 파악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시황 정리에 대한 부분 역시 모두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단순히 이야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스윙 종목들에 대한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단타를 할 때 이 종목 선별과 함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재료가 확인된 수급이 들어오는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유튜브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죠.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링크를 걸어두었기 때문에 휴대폰에서 이 링크를 누르시거나 여러분들이 010-8000-1904번으로 저한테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재료에 대한 부분과 섹터에 대한 흐름들 모두 분석해서 정리해둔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이 유일로보틱스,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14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2월 14일 오전 10시 5분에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손절가에 대해서까지 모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2월 14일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였던 45,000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45,000원 눌리는 시점 저점에서 매수 이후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1차 목표가였던 70,000원까지 50%가 넘게 수익을 냈다는 건 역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PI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2월 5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후 2시 28분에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PI 충분히 오후장 주가가 눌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4,400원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400원대에서부터 주가가 반등 이후 9,000원까지 1차 목표가를 충분히 찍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100%가 넘는 수익 역시 챙겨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현재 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여기 링크를 누르셔서 저한테 바로 문자를 주시거나 직접 여러분들이 번호를 통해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아침 8시 반부터 유튜브에서 생방송 라이브를 켜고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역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수익을 꾸준히 찍어가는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